친구들, 벌떡 일어나서 오늘도 또또리 체조하자. 하나, 둘, 셋, 넷.
또또또또또리 또또또또또리 또또또 또또또 또또또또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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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또또 또또또 또또또또리.
아이차, 어서 일어나!
아침에 일어나 또 또 또 또 또 힘차게 체조해 또 또 또 또 또 우쭈쭈쭈 기지개 우쭈쭈쭈 펴보자. 이제 우리 모두 친구 친구 헤이! 또또또또또리 또또또또또리 또또또 또또또 또또또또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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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또또 또또또 또또또또또리.
뜨거워! 조심해. <laughs> 얘들아, 따끈따끈한 군고구마 먹자. <laughs> 어? 어, 아, 다들 어디 간 거지? 어, 군고구마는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는데. 어? 아, <laughs> 얼른 가서 데려와야겠다. <laughs> 자, <laughs> 얘들아, 얘들아. <laughs> 아이, 참.
아, 아, 이게 무슨 냄새지? 아, 아, 어디서 냄새가 나는데? 아, 아, 우와, 달콤하고 맛있는 군고구마 냄새였네. <laughs> 역시 이 떼구리의 코를 속일 순 없지. 우와, 그럼 어디 아, 먹어볼까? 자, 이자. 아, 아 뜨거. 어, 아 뜨거. 아, 아 뜨거, 뜨거, 아 뜨거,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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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.
어? 어, 떼구리, 떼구리, 무슨 일이야?
아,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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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뜨거워.
어, 혹시 군고구마 만진 거야? 어, 아, 금방 구운 거라 아직 뜨거울 텐데. 어, 어,
어, 어, 나 그래.
어,
너 소리 왜 그래?
아, 아, 아,
어,
어떡해.
아야, 뜨거, 뜨거워.
군고구마 먹다가 데웠나 봐.
어, 어, 그러게. 아직 뜨거운데 왜 만졌어?
어, 아이 참, 아, 뜨거운지 몰랐으니까 만졌지.
아이, 참.
아무도 나한테 군고구마가 뜨겁다고 말 안 해줬잖아.
어, 그렇긴 하지.
그렇긴 하지. 아, 아, 하긴 나도 저번에 뜨거운 물인지 모르고 마셨다가.
어, 어, 진짜 뜨겁겠다.
아, 뜨겁겠다.
어, 어, 어,
아, 너무 뜨거워서 눈물이 다 나왔다니까.
어, 저런
어, 저런.
저런.
또또리. 하긴, 나도 수도꼭지를 틀었다가 갑자기 뜨거운 물이 나와서 어, 진짜 깜짝 놀랐다니까. 아이, 물이 아니라 불인 줄 알았어.
어우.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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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아, 뜨거워. 어, 어, 뜨거워.
나도 물 끓이는 주전자인지 모르고 만졌다가 손이 빨개지고 화끈거리고 물집도 잡혔다니까. 진짜 아팠어.
어,
우와.
푸푸리 정말 아팠겠다.
아이, 푸푸리 너도?
어, 어, 진짜 그러고 보니까 우리 주변엔 뜨거운 것들이 참 많다.
아이. 어,
음, 그럼 우리 뜨거운 건 무엇이 있는지, 뜨거운 것이 있을 땐 어떻게 조심해야 하는지 캡틴 우주로한테 물어보자.
어, 좋은 생각이다.
오, 그 좋아 좋아. <laughs> 가자.
아이, 가자. 가자.
출발, 캡틴 우주로.
캡틴 우주로.
뜨거운 게 뭐가 있어요?
뜨거워, 뜨거워.
캡틴 우주로.
위험할 땐 어떡하오?
우주로를 불러주오. 캡틴 우주로,
안전하오.
걱정 마오. 지구의 안전은 내가 지킨다.
캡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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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주로.
우주로와 함께하면 언제나 안전해.